다윗이 그 모든 것 다 잃어버리고 하나님의 말씀 하나 결사적으로 붙들고 지금 도망칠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났던 겁니다. 그 현상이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서 움직이는 것을 체험을 했던 것입니다. 어느 곳이 블레셋의 공격을 받습니다. 어느 유다 마을이 블레셋의 공격을 받습니다. 그때 다윗이 묻습니다. 그 사람들 도우러 갈까요? 그러니까 하나님이 가라고 말씀하셔. 사울 한 경우에는 하나님의 응답 안 하실 때가 아주 많았습니다. 근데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는, 지금 블레셋이 막 쳐들어오는데 자기도 쫓기는 처지지만 이 유다 백성들 자기가 도와야 됩니까? 말아야 됩니까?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습니다. 도우라는 겁니다. 가서 도와주라. 그래서 다윗이 가서 그 마을을 건져줍니다. 그러니까 사울이 움직인다는 겁니다. 그때 다윗이 묻습니다. 여기 있는 사람들이 나를 배신합니까? 배신한다는 겁니다. 그래서 너는 이 성에 있으면 안 되고 빠져서 도망가야 된다는 것입니다. 여기서 다윗이 그 쫓기는 가운데서 발견했던 놀라운 것이 뭔가 하면 죽어있는 것 같았던 하나님의 말씀, 그냥 책에 기록된 것만 같았던 하나님의 말씀이 구체적으로 살아서, 아주 구체적으로 살아서 이 방향의 삶의 방향을 제시해 주기도 하고 지혜를 주기도 하는데, 다윗이 요거를 찾았기 때문에 나중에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것입니다. 성공적인 왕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.